우리 자유의지를 가진혼이 자신의 생각과감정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자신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주신 그 주의 뜻, 그 말씀을 이루는 것, 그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열매를 맺지 못하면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읽은 것처럼 어떻게 되느냐? 불에 던져서 밖에 버려져 말라 비틀어지고 불에 던져 사라진다. 완전히 태워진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된다라고 이미 성경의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은 오 절의 말씀과 정반대되는 것이죠. 즉, 무슨 말인가 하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